안녕하세요. 네모집 최건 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신축 아파트 현장은 서울 인근에서 집 찾는 분들 또는 구조 활용하기 너무나도 좋은 4룸 아파트 찾는 분들 꼭 보셔야 할 그런 신축 아파트입니다. 총 1개동 10층 건물에 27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가능한 그런 현장입니다. 여기 고강동 하면 우선 서울 바로 옆인 장점이 있어서 차량 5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또한 김포도 매우 가깝습니다. 그리고 고강동 하면 재래시장이 2개나 있고 초중고는 매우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공원이 또 여러 개나 자리 잡고 있어서 생활권이 너무나도 좋은 그런 동네인데요. 그리고 추후에 원종 홍대선인 고강역이 개통 예정지이니까 앞으로의 미래가치 기대가 더욱더 되는 그런 아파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아파트 시장 바로 옆에 있어서 시장 인근에 있는 집 찾는 분들 너무나 좋아하실 것 같고요. 여기는 3룸, 4룸 두 가지 타입 있습니다. 저는 오늘 4룸 타입 소개해 드릴 거고요. 4룸 타입 구조 너무나 잘 나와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랑 현관부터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 모습 보실 텐데 우측으로 신발장 총 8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측도 벽면에 벽지가 아닌 타일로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이렇게 바닥재가 멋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템바보드와 웨인스코팅으로 깔끔하게 그리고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쭉 복도 따라 들어오면 이렇게 넓은 거실이 펼쳐지는데요. 거실 폭 약 4.3m 사용하는 정말 넓은 폭의 아파트 거실입니다. 환기창도 너무나 크게 시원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환기창도 거실 끝까지 너무나 시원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지금 2층에서 촬영하는데 막힌 게 전혀 없습니다. 오전에 해에 너무나도 잘 들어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천장 우물형 천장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도 지금 4인용 이상 소파 놔져 있는데 공간이 남습니다. 원하시는 소파 취향껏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곳곳에 동그란 공기순환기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컨은 총 2대, 거실 안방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트월도 아까 입구 쪽에서 보셨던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네, 이제 맞은편 주방 모습 보실 텐데 주방 구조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2대 타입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수납 공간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고 이렇게 좌측으로 키 큰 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은 사각 대형 싱크볼, 3구 지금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는데 도시가스 나와 있습니다. 가스레인지로 쉽게 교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넓은 거실, 주방 이렇게 둘러보았고요. 가장 안쪽에 있는 안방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이 너무나도 좋은 게 이렇게 양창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환기, 채광 둘 다 잡았고요. 여기 공간만 해도 지금 너무나도 많이 남습니다. 더블 침대 놔져 있는데 앞쪽 그리고 옆쪽으로 공간이 시원하게 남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이뿐만 아니라 여기 드레스룸이 거의 작은 방 수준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넓은 드레스룸이기 때문에 부부 옷뿐만 아니라 별도의 이쪽으로 화장대나 이불 보관할 장 같은 거 짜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부부 욕실도 있는데요. 부부 욕실 사이즈 일반 메인 욕실만큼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세면대 선반도 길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환기창입니다. 지금 커튼 쳐놨지만 드레스룸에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중간 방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란다가 없는 방이라 자녀분이 또 좋아하실 만한 그런 방이고요. 침대, 책상, 그리고 붙박이장, 가구 3종 세트 충분히 들어갈 만한 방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구조가 너무나도 잘 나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팬트리 공간도 나와 있습니다. 이런 팬트리 공간에 장이 짜져 있으니까 주방용품 또는 큰 짐들 무리 없이 다 보관이 가능할 것 같고요. 바로 옆에 메인 욕실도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이렇게 조적 파티션으로 고급스럽고 튼튼하게 시공해 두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아래쪽으로 세면대 선반도 이렇게 길게 준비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 잘 나와 있는 편이라 침대, 책상 충분히 들어가고요. 여기 방은 긴 베란다와 같이 있는 방입니다. 너무나도 긴 베란다라 베란다에 웬만한 짐 다 보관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환기창도 이렇게 양쪽에 두 개 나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입구 쪽으로 다시 와서 가장 마지막 방 보시기 전에 이런 별도의 팬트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세탁실로 쓰셔도 되는 이런 수도가 나와 있는 팬트리 공간이니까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올려두기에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장 짜셔서 짐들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방입니다. 침대, 책상 놔져 있는 마지막 방인데 가구 배치 책상 조금만 당기면은 이쪽으로 안쪽으로 장까지 2단 장 정도는 둘 수 있으니까 자녀분 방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부천시 고강동에 서울 바로 옆에 있는 동네 신축 아파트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 아파트 할인 분양으로 4룸 아파트 중에 가장 저렴하니까 꼭 구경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